국민이 불러낸 대통령 우리가 지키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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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할 일이 뭡니까? 대통령의 지지율 급속히 더 상승시켜서 헌재재판관을 퇴출시키고 대통령을 복귀시켜야 됩니다. 이걸 해내려면 우리 전광훈 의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광화문 한자리에 천만이 모여야 됩니다.
3.1절날 모입시다!
그날이 바로 3.1절입니다.
3.1절!
예, 3.1절 그날까지 우리 모두 손발이 딸도록 신발이 딸도록 모두 한자리에 모읍시다.
모입시다!
우리 전광훈 의장님과 함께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부대 차렷! 애국동지되어 경례!
필승!
바로 우양원 앞으로 갓!
앞으로 갓! 자, 수고하신 우리 김수열 대표 아모시민단체 관계자들께 뜨거운 함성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